자, 지식의 사분면에서 먼저 시작을 해보면, 지식이라고 하는 거는 인간에 대한 인간론, 그 다음에 존재론, 그 다음에 인식, 그 다음에 인간의 창조, 인간의 창작, 요 네 가지 지식으로 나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요거는 철학의 범주만 포함한 게 아니라 제가 저의 독자적으로 제가 개발한 지식의 분별법이고요. 모든 인간의 지식은 이 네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 벗어나는 거 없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제가 뭘 이야기해보고자 하냐. 인간론, 존재론, 인식론, 창작론 중에서 가장 철학적으로 많이 오랫동안 논의가 됐었던 존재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양자역학을 인문학적인 입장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존재론이란 무엇이냐? 세상이 어떻게 존재하느냐? 세상이 무엇로 존재하고 있느냐? 세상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에 대한 고민이잖아요. 에? 세상이 무엇으로, 그리고 어떻게 존재하는가? 이거에 대한 걸 우리가 존재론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고민을 해보겠죠. 세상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을까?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할 때 당연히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느냐? 세상을 쪼개보겠죠. 세상을 쪼개고 쪼개고 쪼개다 보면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것들로, 쪼갤 수 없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세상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비밀을 알 수 있지 않을까 라고 해가지고 옛날부터 세상을 쪼갰습니다. 쪼개보니까는 물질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물질, 우리가 물질을 쪼개면은 이게 이제 분자가 되고요. 분자는 물질의 고유한 속성을 유지한 상태에서 쪼갤 수 있는 가장 최소 단위죠. 이 분자를 또 쪼개면은 원소가 나옵니다. 원소. 그리고 원사의 최소, 원소의 제1단위, 한 단위를 원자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그래서 우리가 원자, 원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원자는 물질에서 분자에서 원소에서 원자까지 내려온 거예요. 원자는 물질하고 완전히 다른 그런 고유한 특성을 갖고 있죠. 그래서 현대 물리학에서는 원자의 표준 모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원자의 표준 모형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표준 모형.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아는 그런 원자의 모습이 있죠. 원자 핵이 여기 딱 있고, 원자 핵이 이렇게 있고, 요 주변을 전자가 이렇게 돌고 있잖아요. 그죠? 요거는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요게 이제 원자의 표준 모형이고, 세상 삼라만상 모두는 이 원자의 개수 차이, 구성 차이로 인해서 나타난다. 삼라만상이 이 원자의 개수 조합 차이다 라고 하는 것까지는 아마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양자역학이 등장을 하죠.
과학이 발달하기 전에는 이 원자의 표준 모형에서 끝났어요. 끝났는데 문제는 이걸 더 쪼갤 수 있는 뭐 전자현미경이라든지 양성자, 중성자, 입자 가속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원자와 원자를 충돌시켜 본 거예요. 원자와 원자를 엄청나게 충격을 해보니까 얘가 쪼개지네? 안 쪼개질 줄 알았는데 얘가 쪼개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원자를 쪼개보니까는 엄청나게 많이 나오지만 간단하게 구별을 해보면은 요 원자 핵이 나오고 전자가 제가 아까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원자 핵이 나와요. 원자 핵. 원자 핵은 다시 양성자, 중성자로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원자 핵과 전자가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전자. 전자는 더 이상 쪼갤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쪼갤 수가 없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에서 나오냐? 이 전자에서 나옵니다. 전자. 전자에서 심각한 문제가 나온 거예요. 우리가 표준 모형에서는 전자가 이 원자 핵을 중심으로 이렇게 돌고 있는 어떤 특정한 그 값을 가지는 입자라고, 형태를 가진 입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전자를 우리가 관찰을 하면, 전자를 외부에서 이렇게 관찰을 하잖아요. 관찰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우리가 전자를 관찰을 한다라고 하는 말은, 이 관찰은 과학에서 말하는 거는, 관찰이라고 하는 건 접촉입니다. 접촉. 충돌이에요, 충돌. 다른 입자, 대표적인 게 광원이 되겠죠. 광원. 다른 전자나 다른 광원으로 얘를 충돌을 해서 튕겨 나와서 우리 눈에 들어가야 관찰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과학에서 말하는 관찰이라고 하는 행위는 접촉 충돌이라는 뜻과 동일한 의미입니다. 얘를 관찰을 할 때, 얘의 관찰을 할 때 얘의 입자의 위치, 이 전자를 우리가 입자라고 생각을 했죠. 얘의 입자의 이제 위치죠. 위치값. 위치값이 랜덤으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위치를 누르시죠. 얘의 위치값이 막 언제는 여기 나왔다, 여기 나왔다, 여기 나왔다, 중구난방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계산을, 아, 야, 이거 위치가 너무, 이거 중구난방으로 나오니까 이거 뭔가 속도가 너무 빠른 거 아니냐. 그래가지고 속도를 측정을 하려고 해요. 속도는 다른 말로 뭐죠? 운동량이죠. 운동량. 속도를 계산을 해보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해요. 속도를 엄밀하게 계산을 하려고 하니까 위치값이 측정이 안 되는 거예요. 위치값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가 없는 거죠. 너무 미시세계다 보니까는 입자를 관찰하려고 하니까 속도를 측정이 안 되고, 속도를 측정을 하려고 하니까 위치값이 측정이 안 되는 겁니다. 이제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과학자들이 여기서 밝혀낸 게 뭐냐면, 아, 너무 미소세계로 들어가다 보니까 입자와 속도, 그러니까 위치값과 운동량을 두 개를 동시에 측정할 수가 없구나 라고 하는 걸 알게 됐고, 그렇다면 우리가 측정하기 전에 이 전자는 특정한 궤도를 돌고 있는 게 아니라 중구난방으로 확률적으로 존재하는 거예요. 확률적으로. 특정한 궤도를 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핵을 둘러싸고 랜덤하게, 마치 포장지처럼 랜덤하게 여기를 막 이렇게 돌고 있는 거예요. 돌고 있다라기보다는 파장의 형태겠죠. 파동의 형태. 파동의 형태로 존재하는 것이겠죠. 파동. 파동의 형태로 랜덤하게 있다가 우리가 관찰자가 개입을 해서 관찰을 하는 순간 이 파동이 collapse, collapse. 파동이 collapse 되면서 이제 무너진다, 붕괴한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파동이 붕괴되면서 특정한 위치값을 가지는 입자로 우리에게, 관찰자에게 드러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양자역학을 정리를 해보면 결국 원자 표준 모형에서 원자 핵과 전자 이렇게 나눠지는데, 전자는 더 이상 쪼갤 수 없기 때문에 전자의 특정한 위치값과 속도를 동시에 측정하려고 하다 보니까 입자의 위치값을 계산하려고 하다 보면 운동량이 측정이 안 되고, 운동량을 측정하려고 하다 보니까 위치값이 측정이 안 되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특정한 궤도를 돌고 있다라기보다는 이 전자는 특정한 궤도를 도는 것이 아니라 관찰자가 개입해서 측정하기 전까지는, 관찰을 하기 전까지는 랜덤하게 파장으로 움직이고 있다가 인간이 비로소 개입해서 관찰을 하는 순간 입자로 붕괴되면서 입자의 속성이 드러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갖고 있는 의미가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느냐? 그러니까 잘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나중에 이제 얘기를 하자면 이 전자의 이걸 이제 양자적 속성 성격이라고 하는데, 이 전자가 가지고 있는 양자적 속성은 전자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나중에 양성자, 중성자가 나중에 쿼크로 쪼개집니다. 쿼크로 쪼개져요. 더 작은 걸로 쪼개지는데 걔도 그런 성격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걔도. 그러니까 세상 모든 물질을 쪼개고 쪼개다 보니까 모든 물질이 다 양자적으로 파동 상태로 존재하더라. 파동 상태로 존재하더라는 거예요. 파동 상태, 확률적으로 존재하더라는 거죠. 그리고 그 확률은 언제 collapse, 언제 깨지느냐? 관찰자가 개입했을 때. 관찰자가 개입했을 때 비로소 입자로 드러나더라. 드러나더라는 겁니다. 여기 이걸 이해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이것이 갖고 있는 철학적 의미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합니다. 우리가 관찰이라고 하는 행위, 제가 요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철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행위인데, 우리가 관찰을 하기 전에 세상의 물질은 고정되어 있는 위치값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랜덤하게 존재한다는 거예요. 랜덤하게. 랜덤하게 파장으로서, 특정한 파장으로서 존재한다는 것이죠. 양자 상태로, 이걸 이제 양자 상태라고 하거든요. 양자 상태로 존재하다가 관찰을 했을 때 비로소 입자의 고유한 값이 드러난다라고 하는 의미는 뭐냐면, 관찰이 되어야지만이 비로소 현상계에 드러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철학에서 없던 것이 우리 인간의 인식 능력으로 들어온다. 그러니까 관찰을 통해서 우리 인식의 영역으로 들어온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 우리가 무언가를 인식할 때에는 그것 자체를 볼 수가 없습니다. 이항적 대립구조라고 해가지고 무언가에 대비되는 무엇로서 우리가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관찰이라고 하는 행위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게 현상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현상. 드러남. 현상에 드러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관찰이 됐을 때 현상에 드러난다라고 하는 것이고, 현상에 드러난다라고 하는 의미는 어떤 의미와 똑같냐? 이항적인 대립구조를 갖는다. 어려운 말로 표현했는데 상보관계다라는 겁니다. 상보관계. 상호 보완적이다. 현상에 드러난다. 관찰자가 개입했을 때 비로소 주관과 객관이 구별된다, 분리된다는 뜻이 되는 거죠. 그러면 관찰자가 개입하기 전에는 관찰자가 개입하지 않았으니까는 주관과 객관이 나눠지지 않았죠. 주관과 객관이 나눠지지 않았을 때에는 전자가 양자 상태로, 파동 상태로 존재하더라. 고유한 입자값을 가지지 못하더라는 겁니다. 현상에 드러나지 않았을 때에는 그거는 확률로서 파동으로서 존재하더라 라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뭐 양자역학을 좀 이게 설명을 하다 보니까 말이 길어졌는데, 양자역학이 인류에게 던져준 아주 중요한 철학적 의미는 세상의 물질을 쪼개고 쪼개고 쪼개다 보니까 인간의 관찰 행위가 비로소 대상에 영향을 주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고, 인간이 관찰을 하지 않으면 현상에 드러나지 않은 물질이 되는 것이죠. 현상에 드러난다라고 하는 것은 관찰이 되었다는 것이고, 관찰이 되었다는 것은 비로소 주관과 객관의 분리가 일어났다는 것이고, 주관과 객관이 분리됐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인간과 존재의, 아까 여기 4부면 인간과 존재의 구별, 너와 나의 구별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 양자 상태라고 하는 건 결국 뭐예요? 인간과 존재의 구별이 있기 전의 상태라는 것이죠. 이것이 노자가 말하는 도의 상태이고, 이것이 무의 상태입니다. 무. 무. 이것이 이제 노자 철학하고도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이래서 서양의 양자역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비로소 동양 철학의 아이디어를 갖고 오기를 시작합니다. 동양 철학은 일원론적이기 때문이죠. 그래가지고 오늘 좀 복잡하게 이야기를 했는데, 하여튼 양자역학은 너무나 중요한 철학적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기 때문에, 특히 주관과 객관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그래서 양자역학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야기가 될 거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